2018년 3월 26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재판관기 7장 5절에서 7절. 그리하여 그가 백성을 물로 데려갔더니 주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개가 핥듯이 자기 혀로 물을 핥는 자는 따로 세울지니라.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니 그들의 손을 입에 갖다 대고 핥는 자들의 수가 300명이요 백성에 남은 자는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더라. 이와 같이 구약과 신약 전체의 성경은 이기는 자들로 인하여 이스라엘 역사와 교회사가 이어져 왔음을 증거하고 있다. 이기는 자들이란 자신들의 육신을 위해 욕망을 채우는 자들이 아니라 교회의 구원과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하나님의 용사들이다. 특별하게도 사사기 7장에 등장하는 기드온과 함께 선발된 300명의 용사들이 이긴 자의 표본이다. 위의 말씀처럼 휴거 성도들은 주 하나님의 부름받은 군사가 되었다면 오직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한다. 왜인가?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는 순종이다. 성경 66권의 말씀 중에 순종에 대하여 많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가르치신 말씀이 순종이다. 주 하나님이 지금도 휴거 성도들에게 순종과 사랑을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사기 7장 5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많은 군대가 나팔 소리를 듣고 몰려온 것을 말씀해 놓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나팔 소리를 듣고 몰려온 3만 2천 명의 군대 중에 두려워하는 자들은 돌려보내셨다. 그들이 떠난 것은 소망을 자신 욕망에 두었고 자신의 생명을 더 귀하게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많은 인원수로 인해 전쟁에서 이기면 자신들의 능력으로 이겼다고 자긍할 것을 염려하셨으므로 소수의 정예 부대를 원하셨던 것이다. 10,000명이 남았는데 여호와께서는 기드온에게 여전히 너무 많다고 하셨다. 그래서 물을 마시되 손으로 물을 움켜 개같이 핥아 먹는 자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를 구분하도록 하셨다. 물을 입에 대고 마시는 자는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사는 자이고 세상의 마음을 두고 사는 자들이므로 하나님께서 쓸 수 없는 자들이다. 그러나 손으로 물을 움켜대고 마시는 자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자들이다. 그러므로 기드온은 개처럼 핥아 물을 마시는 300명만을 선발대로 삼았다. 지금 휴거 성도들에게 지극히 해당되는 말씀이다. 왜인가? 그 이유가 다분하게 있다.
2015년 4월에 휴거의 나팔을 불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휴거 나팔 소리를 듣고 몰려들었다. 2015년에 휴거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므로 세상을 향해 돌아가고 말았다. 그러다가 조금 남아있는 휴거 소망을 가지고 오다가 세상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향해 등을 돌리고 돌아간 것이다. 지금까지도 날짜를 보고 따라오는 자들은 세상을 향해 또다시 등을 돌리고 돌아갈 것이다. 주 하나님의 용사들은 다수가 아니고 소수인 것이다. 하나님은 이 시대의 작은 교회들을 택하시고 세우셔서 휴거의 나팔을 불게 하시고 그 사명을 감당케 하고 계신다고 하신다. 왜인가? 큰 대형 교회들은 비대해짐으로 계시록 말씀처럼 나는 부자라 부유한 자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과는 상관없이 인위적인 종교 행위, 종교 교리, 종교 놀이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배부르고 부유한 자들이 가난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의 형편과 사정을 알 수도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은 많이 배웠다 하는 지식적인 자들을 사용하지 않으신다. 왜인가? 가슴은 없고 머리만 있기 때문이다. 주님을 만나고 십자가를 전적으로 붙들고 의지하는 자들은 가슴으로 주님을 만났지 머리로 만난 자들이 아니다. 그래서 가슴으로 십자가 주님을 만난 자들은 희생하는 열매가 풍성하게 나온다. 사랑이 있고 순종의 성도로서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 있다. 그래서 믿음은 끝까지다. 기다리는 은사보다 더 귀한 은사는 없다고 하였다. 그래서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고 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개처럼 물을 핥아 마시는 300명만 선택하라고 하신 그 말씀에 아주 심오한 비밀의 말씀이 감춰져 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성 휴거 신부들의 수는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이다. 왜인가? 사사기 말씀처럼 개처럼 핥아 물을 마시는 자 300명만 택한 것처럼 휴거 신부들은 머리에 든 지식과 정보가 아니라 광야에서 잘 훈련되어지고 회개하여 회개 열매를 맺은 자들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와 성령 안에서 삶이 기도가 되어 사는 자들과 사랑과 순종으로 열매가 맺혀진 자들이고 영적 전쟁에서 잘 싸워 이긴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예루살렘성 영광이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말씀처럼 이긴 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은 그리 쉬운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에게 말씀해 주셨다. 왜인가? 기드온에게 더 큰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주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그 부하인 부라를 데리고 미디안 진영에 내려가 보라고 하셨다. 그래서 기드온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의 진영에 가보니 그 인원수가 메뚜기가 같이 많고 낙타가 해변에 모래같이 많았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동료에게 자신의 꿈 얘기를 했다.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들어와 한 장막을 쳐서 무너뜨리니 장막이 무너졌다는 이야기였다. 재판관기 7장 14절.
그의 동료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 외에 어떤 것도 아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미디안과 그 모든 군대를 넘겨주셨음이라 하더라. 그러나 그 말을 들은 동료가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보리떡을 칼로 해석한 것은 매우 독특한 해석이다. 그래서 결국 미디안은 보잘것없는 한 덩어리 보리떡, 즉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의해 패배당할 것을 암시하는 말씀이다. 그러므로 궁극적인 것은 영적 전쟁에서 원수 마귀인 대적을 쳐부술 수 있는 것은 말씀의 검이다. 좌우의 날선검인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적인 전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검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미디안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구하라는 명령을 주시면서 확고한 믿음 또한 주셨던 것이다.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은 하나님께 경배한 후 진에 돌아와서 300명 용사에게 즉시 진군 명령을 내렸다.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 군대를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고 하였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말이 되지 않았지만 요단강에 발을 내딛는 순간 요단강이 갈라져서 건너간 것처럼 겨우 300명의 용사가 미디안 군대와 아랍 연합군 13만 명을 상대로 싸웠으며 전쟁은 대승리를 거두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기드온의 믿음과 이스라엘 300명의 용사의 절대적인 순종과 충성심의 결과였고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다. 성경은 하나님이 역사의 완전한 주관자이심을 보여주셨다. 기드온의 300명 용사가 나가서 순종과 충성심의 싸움에서 미디안을 쫓아냈다. 그들 300명은 자신들의 육신의 용맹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으로 믿음을 굳게 하여 싸웠기 때문에 승리를 거둔 것이다. 그래서 300명의 승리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승리였다. 지금 이 시대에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들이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팔을 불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면 깨어있는 교회 전체가 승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승리이다. 기드온 300명 용사인 휴거 신부들이 기도의 나팔을 부는 것은 다 함께 이기는 자들, 즉 영혼들을 부르는 것이다. 그래서 휴거 신부들인 300명 용사들은 큰 파수꾼의 사명을 갖고 기도로 영혼 구원의 용사들로 세워져서 영적 싸움에서 이긴 자 되어 승리해야 한다. 이런 자들이 휴거 신부이며 예루살렘성 신부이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휴거 신부들이다. 그러나 오늘날 절박한 이 시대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지도 않고 또한 때에 맞는 영적인 양식을 먹지도 못하면서 쉽게 자신을 기독교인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는 간단한 것이 아니다. 왜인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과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사는 사람들이 삶이 기도가 되어 사는 것을 말한다. 자신의 마음과 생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에게 속하고 그리스도로 살기보다는 자신에게 속하여 자신 생각대로 사는 겉모양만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다. 그리스도에게 속하고 거하는 것은 천국에 거하고 속하여 천국을 맛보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사는 것이다. 자신에게 속하고 거하는 것은 지옥에 속하고 지옥의 온갖 악령들에게 시달리는 삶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자신의 감정, 자신의 입장과 취향과 기질에 잡혀있는 이들은 온갖 사단으로부터 악령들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다. 이런 자들은 자신 평생을 상처받고 시험들고 억울해하면서 두려워하며 살아갈 것이다. 많은 교인들이 자신의 꿈과 자신의 욕망을 가지고 자신 소원을 이루려고 자기 자아 실현을 꿈꾸면서 기도한다. 목회자들도 이와 같이 구하고 기도하고 있다. 자신의 목회 사역을 위한 욕망이다. 그러한 것들은 당연한 것으로 보이지만 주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인생이 된다는 사실이다. 휴거 성도들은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 천국 복음 휴거는 곧 그리스도이다. 그리스도는 빛이며 내가라는 것은 어둠이다. 그래서 빛을 발견한 후에 다시 어둠에 거해서는 안 된다. 이 시대의 많은 교인들이 그리스도로 살지 않고 자신으로 살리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흑암 속에 거하며 온갖 번민과 지옥의 고통 속에서 살고 있다. 천국에서 오는 영광을 알지 못하며 초자연적인 평화를 알지 못하며 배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도 알지 못하고 심령에서 흐르는 거룩함과 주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천국의 영광의 지극히 일부라도 경험한 이들은 자신의 목숨이 수백 개가 있더라도 모두 주님께 드리길 원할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렇게 자신 목숨까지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스데반에게 날아오는 수백 개의 돌들도 육체에 찢기는 아픔도 천국의 영광의 기쁨을 방해하지 못하였다. 어느 누구든지 그 영광의 임재를 경험한 후에는 세상의 모든 즐거움이 아무 가치를 갖지 못하게 된다. 자신의 자아의 영광을 더 이상 구하지 않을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제는 더 이상 자신 가운데 거하지 말고 자신 입장으로도 살지 말며 자신 변호자로 사는 삶을 살지 말고 자신 성취로 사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 속에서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오직 주님께만 빛과 생명과 영광이 있는 것이다. 주님께 새 영을 구하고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주님의 생각과 마음을 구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삶을 사는 것이어야 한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숨쉬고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부르며 보혈의 피를 먹고 마시고 그리스도에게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한다. 그것이 천국 복음 부활 휴거 복음이다. 주님을 가슴으로 만난 자는 내가라는 것이 없고 오직 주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의존하며 삶 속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고센의 삶을 산다. 주님의 거룩하심과 영광과 아름다우심과 사랑과 그 안에 거하는 평강의 꿀같은 맛을 안 자들은 자신의 옛 생명이 유지되길 바라는 휴거 성도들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만 찾고 구하라. 그리스도 예수님은 비밀이시다. 지혜와 성령 충만의 은혜와 모든 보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비밀로 숨겨져 있다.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하고 예수 안에 온전히 속한 자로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할 때 하늘이 열리고 천국의 영광이 자신에게 오게 되며 세상의 어둠의 영역들에서 벗어나게 된다. 그러므로 하늘의 기름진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진정한 평강과 주님의 온전하신 사랑과 기쁨을 더 깊이 알게 된다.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께 온전히 붙들려 있을 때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자신을 구속한 주님만 보일 것이다. 그래서 주 하나님의 영광의 물결에 발목에서 전신에 덮여져서 흘러 넘칠 것이다. 그 거룩한 물결이 자신을 덮을 때 참 그리스도인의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또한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기름진 복으로 누리며 영광의 그날의 소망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회개하고 거듭난 주님의 종들에게 따르는 능력과 힘은 그 교회를 변화시키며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한다. 그 교회 강단에 세운 주의 종이 매일 주님 안에서 거듭나지 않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없고 영혼들을 회개시켜 열매 맺지 못한다. 강단에 세운 자는 주님 안에서 거듭나지 않으면 진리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자신이 거듭나고 성령 충만으로 열매가 맺혀 있는가 점검해야 한다. 사랑과 순종으로 빛 가운데 살아야 한다. 예수님의 생애는 누구보다도 목회자의 모본이 되셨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절대적 필수 요건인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신 것이다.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6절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요 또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 하였다. 이 말씀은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성령으로 중생하지 아니하면 구원은 없다라는 분명하고 확실한 말씀이고 메시지이다. 그러므로 인간은 본래 원죄로 인하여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 새로운 본성을 부여받지 못했기 때문에 진심으로 죄를 깨닫지 못하고 변화되지 않는다.
이들은 주를 믿는다고 입술로는 주여 주여라고 외치지만 진정으로 죄를 혐오하지도 않고 마음은 하나님보다 세상 것에 쏠려 있다. 이들은 믿음도 자기가 만들어낸 수준에 불과하며 삶 속에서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 삶을 살아간다. 이들은 성령으로 새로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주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순종의 삶을 살지도 않고 다른 사람보다는 자신의 유익이 앞서고 하나님보다는 자신이 먼저 우선이다. 이기적인 자이다. 이런 자는 마음 깊숙이 애통하며 통회하지도 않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지도 않는다. 왜인가? 자신의 의가 생명 깊게 살아있는 자들이다. 이들은 교회에서 예배하고 십일조 헌물 봉사에 익숙해지면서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착각에 빠져든다. 얼마나 위험천만한 신앙 행위인가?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전혀 다르다. 첫째는 죄에 대해 아주 민감하다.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자신의 죄를 깨달으면 즉시 회개하고 통회한다. 성령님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고 회개토록 해주신다. 자신은 지옥으로 떨어져야 할 마땅한 죄인임을 인식하고 애통한다. 자신의 죄와 참혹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한 죄인임을 처절하게 한계를 느끼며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해 두렵고 떨림으로 애통해하며 통회한다. 이처럼 참회와 함께 자신에게는 절대적 구원자가 필요함을 절실히 느낀다. 그리고 자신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만이 자신의 죄를 씻을 수 있음을 깨닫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다. 이런 자들은 십자가를 전적으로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과 뜻을 다 쏟아낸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음을 절실하게 알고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변화시킬 수 있음을 가슴으로 아는 자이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심령 깊숙한 곳에서 확신이 선다. 예수님이 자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어 대속제물이 되었음을 통렬히 깨닫고 성령 깊숙한 곳에서 감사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다. 이런 자들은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삶 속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이웃사랑으로 섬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다. 오직 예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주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 행하며 주 하나님 기쁨이 되길 원하며 사랑과 순종으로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과 예수님 메시지 말씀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큰 선물을 믿음으로 받는다고 가르쳐 주셨다. 그러나 통탄할 일은 지금 이 시대 교회들 안에서 구원의 절대적인 필수 요건인 아주 중요한 거듭남에 대한 설교가 멈추었다는 것이 비참한 것이다. 그 대신 믿기만 하면 구원된다고 믿음만을 절대적 조건으로 가르치고 있다. 한심하기 그지없다. 믿음을 강조한다고 믿어지는가? 구원의 확신을 강조한다고 구원되는 것인가? 믿음과 구원은 성령으로 거듭나서 열매를 맺는 자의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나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영접 기도시켜 놓고는 함부로 구원받았다고 인간이 하나님이 되어 쉽게 말하고 있다. 이처럼 양들을 넓은 길로 인도하여 결국은 지옥불 속으로 던져 넣는 일을 하고 있다. 영광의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깨어라. 아멘.